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블레이즈 나이트입니다. 이번에 무슨 달을, 아빠 이름 뭐라고?
블레이드 러너. 슈퍼 블루문.
슈퍼 블루문이라는 달을 찍으러 가는데요. 여러분 이게 뭐 제가 어른이 되면
다시 온다는, 다시 볼 수 있다는.
다시 온다는 아주 유명한 달이래요. 그래서 찍으러 갑니다.
찍으러 갑니다.
그래서 밖에 나왔는데요. 한번 보죠.
한번 보죠.
여긴 우리 집 우체통이고요. 여긴 차예요. 달 어디 있어요? 이쪽은
찾아봅시다. 저기네.
어디?
저기 보여?
근데
달이 가려졌잖아.
안 보여. 아, 여러분, 여기 지금은 안 보여서요. 그럼 제가 다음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안녕.